안녕하세요. 홈벤져스 블랙예리입니다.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사실 운동을 했었어요. 운동을 되게 좋아해서 대학교도 체대를 가게 되고 또 사실 지금 트레이너라는 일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트레이너라는 일 자체가 사실 계속 지금 한 5년, 6년 정도 하고 있는데 계속 하기가 쉽지는 않더라고요. 수업도 계속 많이 있고 쉬는 시간 없이 계속 달려야 되고 또 그러다 보니까 똑같은 이 삶이 계속 반복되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사실 저 자체에 대한 삶이 좀 많이 지치게 되고 저 자신의 본연의 가치를 좀 잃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게 됐습니다. 또 주변에서 또 여자이기 때문에 너는 힘들 거다, 안 될 거다라는 말을 또 많이 들어왔어요. 사실 그래서 이번 이 가짜사나이2기를 통해서 저는 이 열정 가득했던 저 자신을 좀 찾고 싶고 또 우리 여자분들도 무조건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어서 이 가짜사나이2기를 도전하게 됐습니다. 지금 이제 체력 테스트 하려니까 너무 떨리는데요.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할 테니까 잘 지켜봐 주십시오. 시작하면 하겠습니다.
시작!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0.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60.
아직까지예요?
하나, 둘, 그만.
벌써 너무 힘든데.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예리 대단해.
눈물 일으키기?
응. 와, 여자가 60개 했어, 60개. 대박이다, 진짜. 멋있다, 예리야.
1분이죠?
응.
오케이. 한 명 앉아주셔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스물하나,
복근이 약해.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저 미쳤나봐요.
스물여섯, 이겨내! 스물일곱, 이겨내! 스물여덟.
이렇게 약해졌어. 나 너무 약해졌어. 다음 뭐죠?
닭다리. 아, 버피.
버피 테스트? 오케이. 여기서 할까요?
예.
네.
시작해요?
시작.
하나,
점프 안 해도 돼, 예리야.
아, 그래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덟,
그만.
일곱, 스물일곱. 닭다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여섯,
와, 너무 힘들어.
그만!
여섯 개.
아, 다음 뭐죠?
스쿼트.
스쿼트!
오케이, 스쿼트는 많이 할 수 있어요. 여기서 하면 되나? 거울 보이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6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68개.
그만!
아, 끝까지 지켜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꼭 뽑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